금요일에는 전국이 흐리고 비소식이 있습니다. 부산항이 있는 남부지방도 오후 들어 장맛비가 내리다가 밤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. 전 해상에 짙은 안개가 끼겠으니 선상에서 바깥 구경을 하기보다는 물결에 의한 뱃멀미를 방지하기 위해 선내에서 안정을 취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인 선박 운항지수입니다. 오후까지 파도와 바람이 거칠어서 삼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. 여객선 정보를 보시면요. 대마도행 다섯 척, 후쿠오카행 세 척이 예정돼 있습니다. 그리고 밤 열 시 삼십 분에 부산항에서 후쿠오카로 가는 뉴카멜리아호는 다음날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도착하겠습니다. 뱃멀미 지수는 전 항로에서 무난한 보통 지수를 보이겠습니다. 하지만 파도도 다소 높고 바람이 약간 불겠습니다. 만일을 위해 멀미를 대비하시고 미지근한 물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마도와 후쿠오카 모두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주말까지 다행히 비 소식은 없는데요. 다만 습도가 매우 높습니다. 거기에 기온도 대마도 이십구 도, 후쿠오카가 삼십이 도까지 올라서 매우 후텁지근하겠습니다. 요즘 부산을 비롯한 남해상에 짙은 해무가 끼어 있습니다. 출항 전 국립해양조사원 항계안전해양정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